안녕 겜생 친구들, 이번에는 퍼펙트 월드 완미세계로 한번 떠나보자. 어떤 세계인지. 서버는 에스 원 주룡성 서버. 캐릭터 선택 창인 듯. 먼저 파란 거 보자. 음흠, 무협 느낌 물씬. 아름답군, 매우 아름답군. 역해가 있고 수호자, 파란색은 수호자네. 치료 보조, 생명 데미지, 팀 난이도가 오른쪽 밑에 어, 게이지가 쫙 나와 있고, 팀, 팀에 도움이 된다는 거지. 게이지가 꽉 찼다는 거는. 생명 높은 편이고 난이도는 낮은 편, 중간. 남캐는? 남캐는 역시 비슷한 건가? 아니면은 활을 든 거 보니까 다르네. 어, 파란 건데 궁수고 공격, 기동력, 그리고 데미지가 높은 편이고 난이도도 높은 편. 요렇게 남녀 캐릭이 각각 역할이 다르고, 궁수와 이쁘다 캐릭터. 이걸 하고 싶은데 수호자, 궁수와 수호자가 있어. 파란색. 그 다음에 어, 아, 이게 천족이구나. 요족, 천족, 인족이 있어. 사람과 천상계 그리고 요정? 그런 느낌인 듯. 요족을 한번 보자. 보라색. 어? 요족은 이게 뭐야? 아, 요정이 아니라 요물 같은 거네. 먼저 호랑이, 호랑이만 있어. 와, 이거 땡긴다. 수인이구나. 수인. 동물이야. 생명력 짱짱. 난이도 살짝 높지만 어, 데미지는 그렇게 높지 않고. 탱크네, 탱크. 탱커, 수인 탱커. 오케이, 알았어. 요족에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인족. 인족은 칼 그림인데 남역해가 있고, 어, 역시 역해인가? 역해를 골라야 되는 건가? 어, 여자 캐릭터 법사, 공격 폭발, 데미지가 많다. 음흠, 법사류. 그 다음에 남자는? 남자는 뭘까? 왠지 근딜 정도 되는 느낌이 드는데, 전사, 생명 데미지, 팀 난이도 이렇게 있는 공격과 제어, 데미지도 좋고 하지만 난이도도 높은 편, 팀에도 도움은 되고, 그리, 그렇지만 생명은 뭐 그닥 높진 않고 이렇게 있는데, 이거 보통은 사람, 사람 캐릭터들 많이 있기 때문에 나는 천족도 그렇고 인족도 그렇고 요족 이게 한번 해보고 싶다. 호랑이야, 호랭이. 탱커기, 탱커고 뭐 데미지가 낮긴 하지만 한번 해보고 싶음. 물론 더 하고 싶은 건 역해긴 하지만 이번엔 수인으로 떠나보자. 수인 중에서도 으, 이런 노란 호랑이 백, 백호, 그 다음에 아, 이거는 뭐야, 뭐야 이게? 이게 팬더도 있네? 아, 호랑이만 있는 게 아니구나. 어, 염소 같은 것도 있고, 염소야 양이야 뭐야 이거. 그 다음에 어, 이거는 팬더 같은데 호랑이. 그래도 호라, 호랑이 중에서도 백호로 가겠어. 신체 조절, 머리 크기, 에, 이거 조절하는 거 있어. 소두, 소두로 아까 이렇게 <laughs> 랜덤 없나? 아, 이거 할, 항상 이거 고민되잖아. 윤곽 조절, 사지 조절, 피부색. 요거는, 어, 요거 사람일 때랑, 그러니까 사람 모양일 때랑 동물 모양일 때 각각 있네. 초기화, 초기화하자, 초기화. 초기화해서 그냥 그대로 코드 스캔 저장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나는 고르기 힘드니까 이대로 그냥 가겠어. 나중에 바꿀 수 있겠지. 그렇겠지? 내 이름 병든한 효제가 아니라 멋진 닉네임. 나의 닉네임은 무엇? 멋진 닉네임 겜생으로 가겠어. 가자. 서버 에스 원 서버의 수인 겜생 고고싱. 알림 수신 동의 안와. 저런 거 하는 거 아니야. 음, 인트로 영상인 듯. 호랑이가 새를 타고 날아가네. 한번 보고 가자. 저쪽은 완전 악마같이 생겼는데, 어, 왼쪽 밑에 조이스틱이 있고 조이스틱으로 조정을 하는 거.
이곳에 매우 강력한 원형의 흔적이 있어요.
알겠음. 요렇게 화면, 화면도 삼백육십 도 돌아감. 요렇게 요런 식으로. 그리고 전방에 가보자. 일단 가보자. 사신 같은데 내가 없애주지.
저지요.
오른쪽 밑에 요거 스킬이랑 평타 버튼, 그리고 스킬.
일반 공격 버튼을 당연히 스킬로 적을 상대하세요.
으쌰! 슈퍼망치. 야, 역시 탱커 느낌 난다. 세다 세. 호랑이 변신! 변신하는 거 아니야? 변신은 아니네. 타겟팅 따로 이렇게 할 수 있고. 먼저 사제부터 없애자. 아직 자동 버튼은 없는데 자동도 있겠지 이거. 자동 사냥 같은 거. 스킬 쓰면서 가자. 그렇지.
너희들은 이미 너무 늦었다. 이리도 강림하실 것이고 세상은 다시 암흑이 도래할 것이다.
음, 음, 알았어. 스킵. <laughs> 파티원을 모아 함께 쫓아가죠.
지원하려 해요. 빨리 찾아가세요.
조이스틱으로 어, 우와, 이거 뭐야? 이렇게?
이 도망갔어요.
어떻게 얘가 날, 날르는 거야?
여길 탭해서 탭으로 전환해 어떻게 할지 살펴보세요.
이게 육해공 다 할 수 있다고 하던데 수중전, 공중전, 지상전 이렇게. 그리고 뭐 다른 유저인가? 아니면 엔피씨인가? 어디로 가야 돼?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laughs> 길, 길을 가르쳐줘. 무경성님. 사람 유저일 수도 있고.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저기 도망갔어요. 이곳을 터치해. 왼쪽 위에 퀘스트 탭으로 전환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준다.
탭에서 쫓아가세요.
계속 추적하자. 아, 반대쪽이었어. 자동 길찾기. 그렇지, 자동 길찾기. 저 다른 분들도 다른 유저 같은데 나처럼 헤매는 듯 살짝. 이건 이제 자동 길찾기로 넘어가면 됨. 오, 공중, 공중전. 그래, 어떻게 하는지 더 보자.
아주 좋아.
응? 얘도 사람은 아니네.
잔챙이들밖에 없는.
사람 모양은 아니네.
조금은 아쉽고.
오, 레이드 보스급인데 이거. 용 같기도 하고 조각상 같기도 하고. 여기까지 스킵하고 싸워보자.
계략에 빠졌어요.
계략에 빠졌어요. 빨리 적들을 공격하세요.
빨리 적들을 공격하세요.
알았음. 공격해. 자, 이, 이, 이거 뭐 어떻게 그냥 이걸 뭐, 이거 버튼을 막 누르면 돼?
중에서도 싸울 수 있어요. 스킬로 적들을 상대하세요.
이렇게 이동하면서 스킬, 스킬도 써야지. 이렇게
부족한가요? 이걸 써 능력이 부족한가요? 이걸 써보세요.
뭘 써보라는 거야? 감금의 주인 처치. 이렇게 하고 내가 스킬반 한번 눌러주겠음. 안 되나? 왜 이렇게 데미 딜이 안, 안 들어가지? 뭘 써보라고 한 것 같은데 얘를 아이 그냥 평타 쳐 그냥. 아이 그냥, 아이 그냥 죽여 그냥. 죽어 죽어. 산천행운 답산소. 저분 사람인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냥 평타로 때려잡으면 될 듯. 딴 거 없고 요렇게 전투를 한다는 거. 요건 조금 시점이 보기 조금 힘드네. 카메라 조절이 있구나. 왼쪽 밑에 요렇게. 아, 화면 넘어갔네. 깬 듯. 도망가네. 아니잖아. 보고 가겠음. 나의 구원자가 오는 건가? 조력자? 아까 그 수호자 아니야? 내가 사실은 이 캐릭터 하려고 그랬는데.
오, 마법진. 가둬버리는 건가? 빠이엄. 음, 요런 뭐 시작 스토리. 어, 여기까지 뭐 초반 스토리 다 보여준 듯. 만화성. 그리고 이어지는 스토리. 보고 가? 보고 가자. 아, 초반 스토리가 끝나고 만화성에 도착해서 본격적인 게임 시작이 되겠네. 이 점 오 디가 있고 쓰리디가 있는데 쓰리디를 추천하네. 추천하는 걸로 가자. 선택 확인.
여기서 원하는 화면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화면 색상 스타일도 있어? 어, 카툰 감성, 뭐 탄미, 희극, 로모, 필름, 강호. 강호는 뭐야? 아, 요런, 이거는 기본. 요거는 강호. 그 다음에 필름, 카툰. 필름이 살짝 더 좋은 거 같-, 나는 마음에 드는데, 카툰, 감성. 뭐야? 그냥 빛깔이 살짝 차이가 있네. 큰 차이는 없어. 카툰이라고 완전 만화처럼 보이는 것도 아니야. 어, 기본으로 가자, 그냥. 기본이지.
여긴 어디죠? 앞으로 가서 물어보세요.
자, 컨트롤 왼쪽 밑에 조이스틱, 길찾기. 요렇게.
앞에 있는 사람이 할 말이 있나 보네요.
누가 누가?
가서 말을 걸어보세요.
알았음. 말 거는 거 해보라는 거지. 안내자와 대화하기.
드디어 깨어나셨군요.
음흠.
하늘에서 엄청난 영역 파동이 느껴졌어요. 분명 엄청난 전투였겠.
네, 엄청난 전투였습니다.
그곳에서 살아남다니 정말 대단해.
몸이 정말 무겁네요. 당신이 저를 살렸나요?
사냥매가 당신을 이곳까지 데리고 온 거예요. 마침 사제님이 머지않아 신탁자가 바람.
그렇군요.
일단 신체적인 부상은 심하지 않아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 동료에게 당신을 이곳까지 데려온 사냥매도
말씀 감사합니다. 그만 안내해 주시죠. <laughs> 네, 그만 말씀하시고.
이가 나갈 퀘스트가 있다네요. 대화를 진행하세요.
이런 머리를 다친 건 아니, 아니면 우리 요족이 아니면 천지를 개벽한 반고의 신도 아무래도 저기 저기 있는 칭 우리 요족에는
음, 말씀이 많으시네. 자, 야, 그만! 아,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퀘스트 아이템은 몬스터에게 얻어져요.
왜 계속 말을 거는데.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볼까?
근처로 볼까요?
그래픽 설정. 어, 화질. 화질을 지금 커스텀 모드로 해서 뭐 이렇게 돼서 최상, 해상도도 최고로 높이고 텍스처 최상, 위신호 제거, 이거 뭐 그냥 위신호가 뭐, 뭐야? 다 최고로 해주자. 이렇게 하고 빠밤. 오, 조금 더 낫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급으로. 그 다음에 왼쪽 위에 메인 퀘스트부터 짝짝 진행을 해나가면 될 것 같아. 화면은 일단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고, 그리고 어, 줌인 줌아웃은 따로 없는 듯. 줌인 줌아웃은 없는 것 같고, 요 카메라 시점 요걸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음. 가보자. 자동, 자동 사냥도 있고, 식인꽃의 꽃술.
몬스터는 때가 안 돼요. 버튼을 땡겨서 공격하세요.
알았음. 평타. 나는 수인이라는 동물 캐릭터.
가볍게 처리할 수 있어요.
요렇게. 오케이. 비행을 지금 할 수 있는 건가?
를 쓰면 처리할 충분해요. 안내자에게 가서 전달하.
비행을 누르면 안 되는구나. 십일 레벨에, 십일 레벨에 가능한 듯. 비행체. 오케이. 아직은 안 되고. 가보자.
잘하셨어요. 아무래도 적성에 잘 맞는 것 같네요. <laughs> 농담은 여기까지.
<laughs> 안내자가 쓸데없는 말이 많어.
하지만 당신은 운이 좋은 편이에요.
그냥 심심한 것 같아.
저의 동료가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싶은 사람 같아, 안내자는.
이럴 수가.
스킵해버릴래.
음, 이제 됐어요.
말이 너무 많아. 그냥 넘어가겠어. 이거 봐, 막 <laughs> 이거 사람을, 사람을 놓아주지 않아.
장로께서
<laughs> Too much talker야. 이번엔 마석 꼭두각시 한번 뭐 연습을 해보자. 적이수가 많을 때 땅의 군멸, 그러니까 범위 스킬을 쓰라는 것 같아. 마석 꼭두각시 이렇게. 음흠, 범위 스킬. 어, 탱커, 탱커이기도 하지만 범위 스킬도 좋은 것 같은데?
좋아요. 짐승의 망치로 공격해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 범위 스킬 좋았어.
다음은 풍화륜의 위력을 맛보세요.
이렇게 평타 스킬 써주고.
잘하셨어요. 역시 재능이 남다르군요.
<laughs> 감사. <laughs> 내가 좀 하지.
스킬을 모두 배웠어요.
배웠음.
안내분인 감사 인사를 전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내자님. 말씀은 많지만 그래도 도와주신 건 정말 감사합니다.
기억하세요. 검이 갈수록 날카로워지는 것처럼 무술도 우리 모두 동족이니 최근 이곳에 저는 이미 인사를 끝냈답니다.
읽기가 싫어. 왠지 이 안내자의 말은 읽기가 싫어. 너무 장황해 설명이.
안성시가 어디 있을까요?
<laughs> 말장수와 대화하러 가자.
한번 찾아봐요.
그리고 채팅창 요거 채팅을 할 수 있을까? 쪼랩도? 아, 제발 좀 채팅 좀 시켜줘라. 채팅 좀 막 몇 렙이야 금지 막 그딴 거 하지 말고. 에이 퇴!
용감하고 위험 넘치는 반고의 피의자 탈락은 당신이 바로 단지 역시 아
십이 레벨. 십이 레벨은 금방 가겠지. 그래, 얼마, 얼마 안 걸릴 거야 십이 레벨은. 이번엔 말 타는 걸 가르쳐 주려나? 말들이 많어.
원하는 말을 전에 말에 다가가 살펴보세요.
말 선택하기 맞네.
추적을 시작해서 자동으로 다음 목표를 찾으세요.
엔피씨들도 말이 많고, 어, 여기도 말이 많네. 아무거나 고르자.
드리려면 버튼을 해요.
오케이, 드센 성격의 이 말을 한번 조련해보겠어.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야, 그냥 이렇게 하면 어떻게? 어떻게 좌우, 아, 왼쪽 오른쪽. 어, 이거 뭐 리듬 게임이야? <laughs> 자, 왼쪽으로 포인터가 지나가는 구역에서 저게 지금 그 리듬 게임 맞네. 어, 맞아 맞아, 리듬 게임이야 지금. 자, 왼쪽 버튼을 누르면 되는 거고, 또, 또, 또 안 나와? 이번엔 오른쪽 버튼을 누르는 거지. 가운데서 타이밍 맞춰서. 어, 말 타는 거 배우는 거 치고는 재밌다. <laughs> 그냥 보통은 쉽게 탈 수 있잖아 바로. 근데 이렇게 리듬 게임 좀 더 빠르게 지나갔으면 재밌었을걸. 이, 이번엔 왼쪽 이렇게. 남은 시련. 시련도 아니다 이 정도는. 오른쪽. 이 정도면 그냥 가볍게 재미로 배우는 거지. 던전이 십 초 후 닫힘. 어, 이것도 던전이었어. 말에게 풀을 먹여 더 가까워져야겠어.
마리아, 초까지 안내가 말과 교류해보세요.
알겠어. 말에게 풀 먹이기. 어디 풀 어딨어? 풀. 아, 그냥 먹인 거야? 아, 먹인 거임.
말이 기뻐 보이를 계속하세요.
퀘스트 계속 해보자. 요렇게 성장을 시키는 것 같은데 전투씬을 더 보고 싶어 나는.
하려면 여기세요.
왼쪽에 말 버튼.
길들인 말을 타고 경비병을 찾아가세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부터는 자유롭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거지. 말 타고서는. 경비병 호진양과 대화하기. 가자.
드래그다요.
음, 오케이. 그건 그 정도는 알지 나도. 그리고 아, 맵을 한번 보자. 이 정도쯤에서는 한번 구경해보자. 맵은 요렇게 어, 더 디테, 디테일하게 큰 화면으로 나오고, 월드맵이 있고, 만화성이라는 이 큰 맵 중에서 어, 영토 전 쟁탈 요런 게 있어. 오, 땅 따먹기도 하는 거야? 오, 그런 듯. 그리고 가방 한번 볼까? 가방은 요렇게 생겼고, 인벤창. 나는 지금 무기 하나 딱 들고 있고, 요거는 아직 오픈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캐릭터 생성 후 가방에서 사전 예약 패키지 사용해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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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돈이랑 이것저것 줬어. 사용 다 사용해. 다 사용하고 장착하고. 방금 뭘 사용했는데 옷 같은 거? 뭐지? 옷을 입은 게 아니네? 그래, 뭐 요런 걸 아무튼 받고, 인벤창도 받고, 그 다음에 캐릭터 업적, 스킬, 수련, 외형, 설정, 요런 외형, 코스튬. 아, 코스튬을 얻었구나. 이거 착용해야지. 그리고 기간제인 코스튬, 이거 코스튬 재미가 있겠는데? 오, 이거 아, 이, 이런 코스튬 있을 줄 알았으면 여캐를 할 걸 그랬다. 이쁜 여캐를. 어, 아, 게임 더 진행하자. 그리고 요런 거 가볍게 볼라 그랬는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방금 당 있네.
어, 이거 말투가
순수한 체형이 다를 보니 말장수에게서 얻은 거죠.
되게 편한 말투야. <laughs> 좋다. 되게 친근해. 그냥 옆집 형 같아 말투가.
사자나 전에 말해 원령의 몬스터가 많은 말을 붙잡아가요.
성우 느낌보다는, 성우분들 느낌보다는 옆집 형이랑 대화하는 것 같은데?
그 때문에 말장도 생말을 내.
알았어, 알았어요. 아, 여기 엔피씨들 정말 말 많네.
최근에 만화성 내외의
<laughs> 잠깐.
이상한 흔적이 있어요.
적당히 넘어가지.
자세히 조사해보.
땅의 흔적. 보자. 흔적 조사하기. 조심하세요. 무언가 돌진해오고 있어요.
대화가 나줄이야.
무엇일까? 그것이 무엇일까? 뭐야 이거? 오잉? 거대 천우왕. 만화성의 흉진. 으흐.
퀘스트 추적을 자동으로 다음 목표를 찾으세요.
천우왕 처치하기. 한번 싸워보자. 자동, 자동은 아직 어, 칠, 칠 레벨에 좀 남았음. 오, 요거 피해야지. 요런 거 가르쳐 주려고 회피 버튼. 회피, 회피 안 돼? 회피 안 되네. 또 장비 바꿔주고 스킬 써주고. 전투시는 요 정도라고 지금 하는 거. 이 정도라고 보면 돼. 요렇게. 그리고 시점도 요렇게 돌아가면서 잡는 거지. 범위 스킬 한 번 더 써야겠다. 이거지, 이거지. 시원하게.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래. <laughs> 깼는데 천우왕 처치하기 도전 성공. 보상 같은 거 뭘 줄까? 지금 이게 이것도 던전 인던을 잽싸게 들어온 그런 거임.
다행히 몬스터를 처치했어요. 돌아가 경비병에게 보고하세요.
아, 경비병의 보고에서
어때요? 저를 찾나요? 원령이요? 주령성의 하풍장군은 종종 밀서를 보내오는데.
음흠. 밀서 가져오기. 알아서 말을 타는군. 풍뢰 어기령. 저거는 명칭?
또는 높은 곳에 있어요.
그런 거 같음.
여길 탭
호칭. 점프. 점프.
퀘스트 추적을 탭해서 자동으로 다음 목표를 찾으세요.
밀서 가져오기. 알았음.
저는 상자 안에 있어요.
얻기.
조작 버튼을 탭해서 손을 무사히 찾았어요.
너무 밝은 느낌이 드는데?
경비병에게 가져가세요.
요거 지금도 바꿀 수 있나? 화질 자동사냥, 화질에서 로딩거리 높음 다 돼있고, 그거 그거 유저 씨지 말고 아까 막 화, 화면 고르는 거 그거 어딨지? 없나? 실시간 음성, 실시간 음성? 아, 요것도 조금 키워보자. 이 유저들의 음성인가? 그리고 화면 분위기 고르는 게 어, 아까 있었는데 천천, 아, 나중에 찾아보자.
명령을 수행하 중에서 다시 하면 이 단을 했어요.
이 단 점프해서 깃털처럼 날아가자.
탭으로 쪽을 향해 돌진하세요.
으, 날아가는데?
탭으로 계속 돌진하세요.
네 번째 터치로 돌진. 어, 네 번째 하니까 새를 타네. 경비병에게 보고하자.
밀서를 무사히 가요. 경비병에게 가져가세요. 명령을 수행하세요.
어, <laughs> 이거 다시 돌아왔어. 야, 그래, 경비병 어디 있는데?
중에서 다시 탭하면 이 단 점프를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경비병이 어디 있는데? 여기야.
밀서를 무사히 가요.
알겠음.
경비병에게 가져가세요.
그러니까 왼쪽 위에 미션을 누르면은 다시 올라가던데 아까. 아, 이번엔 제대로 가나? 아, 간다 간다.
음?
레벨이 되게 천천히 오르네.
하풍장군은 이녀
화면을 닦아 밀서 내용을 확인하세요. 어떤 내용일지. 주령성에 대량의 원령이 침입했습니다. 저항 중이지만 곧 육 대 보스가 동시에 나타날 것입니다.
주령성에 대량의 원령이 침입.
주령성이 위험하니 지, 지원이 필요합니다.
현재 저
또 움직이고 있어요.
역시 원령이.
긴급사태예요.
정보를 전달하자.
바로 경로에게 보고하세요.
레벨 오, 레벨업. 거래 시스템도 있다. 거래는 상회에서 하는데, 어, 노점과 상회가 있고 경매장. 경매장이 서로 유저끼리, 어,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또 한 명의 젊은 수련자 이미 준비됐으니 아, 주령성 만화성의 방언 원령.
알았음.
경매에는 수집이 있고 세계 경매, 진품 장비, 경매 진짜로 경매인가? 좋은 템들을 경매에서 하는 거, 판매하기, 판매하기가 있네. 판매할 수 있는 거.
전기가 너네요. 두령이가
령 여기
주령성으로 이동.
지금 바로 두령성으로 이동해요.
가자. 요 포탈 타고 가는데 빠르게. 움직일 수 없게 되었을 때는 설정의 렉 탈출 기능을 이용하라는 설명도 나오네. 꼈을 때. 음, 이번엔 또 뭘까? 풍사지왕 육 대 원령 두목 중 하나. 어, 되게 세 보이는데? 야, 이게 뭐야? 메테오를 날리잖아. 요런, 뭐야, 쥐야 뭐야. 소환물도 있고.
오셨군요. 전황이 급박하여 여유 부릴 시간이 없습니다. 이곳의 상황은 모두 알고 계시. 지금 원령 부대가 서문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어서 그쪽으로 가야 합니다. 그리고
음, 이성을 지키러 왔군. 알겠음.
원령이 너무 강해요.
공성의 원령이 너무 강해요.
잠시 신력 결정의 힘을 빌려야겠어요.
실력, 신력 결정의 힘. 뭐야 이거는?
장군의 명령대로 성 서쪽에서 적을 마...
서쪽 가보자. 어, 스킬이 다 오픈됐는데 뭐 변신하는 건가?
변신 호를 사용, 호랑이 상태로 변신하세요.
크, 그러네. 변신 호랑이. 호랑이로 변신.
호수를 사용하면 주변 몹들 버튼을 탭해서 일반 공격을 하세요.
그럼 호랑이 스킬을 쓸 수 있겠지? 오, 요렇게. <laughs> 스킬도 써보자. 으쌰.
성 선택이 안 된 여길 탭해서 전환해요.
아, 요걸로 요 표적 모양으로 몹들을 찍어서 공격할 수 있다는 거. 이건 또 뭐지? 구자귀모. 육 대 원령 두목 중 하나. 오, 얘도 그 두목, 육 대 두목 중 하나구나.
자잘한 몬스터보다 부자 규모를 먼저 처리해야 해요.
오케이, 보스를 먼저 잡으라는 거지? 구자귀모. 요거 잡자 그래. 딴 거 무시하고. 변신을 다시 풀 수도 있구나.
규모의 스킬은 매우 위험해요.
어, 알았어, 알았어. 요건 피하라는 거지. 아이키. 다시 변신하자. 호랑이가 낫겠다. 호랑이가 데미지가 그래도 더 세겠지?
스킬은 매우 위험해요.
벗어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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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성 빨간 구역에서 피하세요.
그리고 다시 공격. 아, 또, 또 변신 푸는 거 버튼 눌렀어.
어이! 이쪽이야!
다치셨네요. 제가 치료할게요.
감사. 굳이 도망 안 가도 깨겠는데?
적의 스킬 시작을 기다리세요.
다른 유저들이 있어 지금. 분노의 돌진, 발톱, 화살진, 화해도산. 아, 이게 심심하지 말라고 이렇게 번개의 위험. 이거 안 누르면 어떻게 될까? 그래도 너, 아니, 그래도 다 하네. 다 진행하네. 알아서.
도망가는군. 하풍장군에게 보고하기.
비록 일시적으로 구자 귀모를 격퇴했지 원령의 음모는 끝나지 않았.
알았음.
종족의 수련자 안색이 정말 안 좋으시군. 큰일이에요. 영역이 손상된 상태에서 일시 어서 종족의 장로를 만.
되고 있어요. 장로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장로에게 가보자. 포탈뿅. 레벨이 자신보다 낮은 유저와 함께 던전을 진행하면 어떤 수익도 얻을 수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뭐야? 쫄 개념이 되는 건가? 그러면은 수익은 없지만 서로 수익이 없는 건가? 어, 쫄이 되면은 좋을 텐데. 편지가 왔다. 한번 보자. 시스템 편지. 음, 완미의 세계에 오신 걸 환-, 환영합니다. 시점 변경을 할 수 있다고? 줄려면 템을 주지. 뭐 이런 편지를 보냈어. 삭제. 보고하러 가자.
돌아오 이 계승 장비를
장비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뭐 강화 같은 걸 가르쳐 주려나? 아, 아직 레벨 오라서 조금 멀은 듯.
이전에 원령에게 습격당했을 최.
장로의 패키지, 표습망토, 중갑투구, 표습태갑, 중갑신발, 갑옷.
약사를 찾아가 도울 게 있는지 살펴보세요.
요족의 움직임, 약사와 대화하기. 가자.
장로가 당신을 보냈나요? 대장장이의 제자 근처에.
어렵 추적을 써보세요.
이번에는 비약비축. 무슨 풀 같은 걸 뜯는 것 같은데, 아, 채집하는 모션 없어. 내려서, 그렇지. 이렇게 채집해야지. 채집은 이렇게 해야지. 말 타고 어떻게 해. 이번에는 <laughs> 뭐, 뭐 하는 거야? 어? 오케이. 뭐 대강 이런 게임? 첫 번째는 뭐 이 정도까지.